ASL 시즌5 이제 그룹 2의 마지막 선수가 결정되는 시간이 왔습니다. 김민철 선수 멀리 돌아왔거든요. 패전을 통해서 조기석 선수 떨구고 김성대 선수 맞대결을 성사시켰어요.
예, 테란은 또 떨어졌고 저그가 이제 마지막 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데 승률면으로 봤을 때는 김민철 선수가 현재 보여준 게 더 많거든요. 온라인 전적, 맵 전적, 못다 저그전에서 김민철 선수가 김성대를 앞서는 것이 사실이긴 한데 빌드에 의해서 많이 갈리고 한 번의 컨트롤 실수로 인해서 많이 갈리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다 긴장된 얼굴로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죠.
와, 근데 막세트에서 저저당하면 진짜 짜증나는데. 막세트의 동족전은 진짜 짜증나요. 제가 저번 시즌에 윤종이랑 푸푸전에서 탈락했잖아요.
그렇죠. 동족전을 경기 치러야 되는 김성대 선수입니다.
진짜 이게 동족전 짜증나.
예, 빌드 싸움이 또 가장 중요한 저그전 아니겠습니까?
빌드 선택부터
초반 빌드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가 꽤 중요할 텐데, 그래도 오늘 승리를 한번 맛봤던 김성대 선수인 만큼 자, 자신감은 어느 정도 붙어 있을 것 같아요.
갈리게 되면 진짜 진짜 빡세가지고 상황이.
네, 저그 대 저그전 승률이 꽤 좋은 김성대 선수거든요. 55.9%의 승률을 온라인상으로 자랑하고 있는데 김민철 선수 그것보다 훨씬 높아요. 68.3%.
네.
저저전에서 웬만하면 지지 않는 선수 김민철이거든요.
역언덕 저저는 조금 빌드 선택에 있어서
글래디에이터즈 안에서 저그전의 기록만 살펴봐도 김성대 선수는 9승 8패 52%인데 김민철 선수는 5승 2패 71%거든요.
좀 그런 게 없지. 약간 좀 언덕을 이용해서 쓰는 빌드, 뭐 예를 들어 성가스 이런 거 잘 안 나지.
승률면으로 봤을 때는 김민철이 확실히 앞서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제 링을 세웠을 때 상대방이 좀 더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최종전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저 같으면은 구발할 것 같아. 그냥 뭔가 구발할 것 같아. 근데 진짜 저저전 단판은 누가 이길지 몰라요. 아무리 잘해도 진짜 저저전 잘하는 사람이어도 단판은 몰라.
최종전 대결 글래디에이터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에메랄드 색깔 저그는 김민철이에요.
자, 이거 민철이가 자리는 안 좋지만 서치운은 먹었어요.
왼쪽은 김민철 선수고요. 파란색은 김성대 선수입니다.
자리는 다섯시가 자원을 좀 더 잘 캐긴 잘 캐는데,
7시 가까워진 위치에 있는 두 선수예요. 동족전, 저그 대 저그전, overlord 방향 김민철 오른쪽으로 가네요.
자, 그래도 서치운은 7시가 좀 괜찮습니다.
지금 김성대 선수 위쪽으로 갑니다.
자, 근데 이거는 뭐 자원 차이보다는 서치를 먼저 하는 게 더 이득이긴 해요.
자, 이렇게 서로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무대에서의 그 압박감을 김민철 선수는 이겨내고 패전을 통해서 조기석을 꺾고 올라왔거든요.
저 자원 차이가 뭐 엄청나게 심각하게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니거든요. 다섯시는 부스터가 한 개이기 때문에.
반대로 김성대 선수는 이 승자전에서 변현제 선수에게 무너지고 이번 경기 기다렸어요.
예, 그 빌드 간의 싸움도 중요하지만 overlord 첫 번째 overlord의 그 정찰 방향 싸움도 아주 중요한데, 일단은 김민철 선수 쪽에게 우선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같은 빌드를 해도 유리하게 갈 수 있는 게 민철이기 때문에, 자, 빌드 선택이 중요하긴 해요.
네, 먼저 보면서 좀 많이 쳐나갈 수 있는 그 기회를 overlord 방향으로 얻어냈죠.
이렇게 되면 뭐 12풀을 해도 12앞도 자, 구드론. 자, 성대는 구드론이고.
larva를 아낀다는 건 선이풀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원서치가 돼도 12앞을 하면은 좀 약간 막기 힘들긴 해요.
여기는 바로 들어가고,
우풀.
그래서 이게 만약에 12앞을 했다 그러면 상대가 대각선 띄워주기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예,
기도 메타 가야 돼요.
타이밍이 좀 빨라요.
기도 메타.
네.
이제 민철이가 과연 12앞을 할지 12풀을 할지.
여기서 맞춤형 피해주기라면은 12풀이거든요.
네, 여기서
그렇죠. 네. 앞마당이 아니라 한 12풀 정도 해가면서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하기 시작하면 이후에 운영에서 조금 더 김민철 선수가 나을 수 있고요.
자, 12풀이네요. 드론이 안 나갔네요.
네.
자, 드론이 안 나갔으니까 12풀이면 이러면은, 자, 민철이가, 오!
그런데 자, 드론이 자,
12앞이다! 아,
자, 여기서
예, 이거는 이게 골치 아픈 거거든요.
12앞이다. 와, 이런.
네,
확인하게 되면 이거
네.
네.
거의 뭐 웬만한 경기에서 그냥 끝나버리고요.
네.
그렇죠.
네, 상대가 위치를 빠르게 캐치한다는 점 때문에 만약에 가로 방향으로 뛰고 거꾸로 방향으로 뛰게 되면 그만큼 시간이 손해가 되는 거라서 이후에 수비 양상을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일단 앞마당을 가져갔기 때문에 저글링이 지금 찍히는 과정에서 overlord가 발견된다면은 이후에 이제 본진화 쪽으로 들어와서 끝나는 상황도 많이 나옵니다.
이게 또 거의 다 오버가, 아까 제가 말했던 거는 이제 구드론, 대각선 달릴 거다, 이렇게 달리는 수를 기도하는 수밖에 없다고 했지만, 이 두 번째 오버가 저 오버를 보기 때문에 상대방의 위치를 알아요. 그래서 무조건 첫 서치를 달릴 수밖에 없거든요? 민철 탈락하겠는데? <laughs>
네.
마주쳤어요. overlord 이제 마주칩니다.
여기서 서로의 그 위치를
그냥 무조건 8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것도 확인해야죠.
네.
저글링들
네.
자, 민철이 방금 순간적으로 헷갈렸어요.
뛰쳐나가는 거.
2시에서 내려온
저글링
네.
overlord인지 헷갈렸는데, 당연히, 다행히
들어와서 지금 확인, 저글링 달리는 거 봤어요.
네.
봤는데, 이게 좀 민철이의 판단이
예, 초반 빌드 확인.
overlord가 이제 슬쩍 상대 보이니까 마치 멀리서 다른 데서 온 것처럼 슬쩍 눈치를 해보려고 했습니다만은 그것도 아니고 저글링 뛰는 거 확인했습니다.
중요해요. 저 앞마당 미끼를 쓰면서 본진 안에서 큰을 이용해서 막을 건지, 아니면 드론을 다 대동해서 앞마당에서 막을 건지. 근데 이제 판단 자체가 본진에서 큰을 박으면서 막는다는 판단이네요.
거의 뭐 드론이 예, 진짜 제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제 역할이 거의 뭐
그렇죠.
네.
보통 때의 두세 배 정도의
네.
자, 이제 앞마당 두들기기를 바라면서 최대한 역전할 수 있게
그런 일만 할 것이 아니라 싸움도 잘해야 되는 드론이 전투 드론이 돼야
네.
이제 여기서 시간을
됩니다.
저글링이 뛰니까 되게 좋아하시죠?
끌면서
네.
예. 자, 이 앞마당부터.
링이 바로 본진에 못 들어오게, 좀 많이 불리하지만 그래도 따라가겠다는 생각으로 본진 안쪽에 큰을 지으면서 지금 쫓아가고 있긴 해요.
저희가 여기서 sunken colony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먼저 들어가면서 한마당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성대 같은 경우는 무슨 판단을 하면 되냐면은, 이 sunken이 지어진 걸 보면은 언덕 위에다가 링을 홀드해잡고 그냥 드론 쬐면서 spire 올리면서 앞마당 hatchery 가져가면 되거든요.
드론 돌려주고요. 이제 좀 완성이 되는 타이밍에 피해를 좀 최소화해야 되고, 자, 여기는 sunken 완성됐습니다. 네.
자, 지금 당장에 뭐 그냥 저 앞마당을 어떻게든 꾸역꾸역 지켜내려다가 그냥 hatchery 파괴되고 그냥 끝나버리는 경기들이 많았는데 그냥 한번 참아줬습니다.
자, 이 링을 언덕에다 짓고 이제 추가적으로 링을 안 찍고 그래서 드론 찍으면 돼요. 드론 찍으면서 spire 올리고 앞마당 two hatchery 가져가면은, 자, 본인은 같은 two hatchery여도 본인은 two가스,
네, 한번 접었죠.
네.
민철이는 one가스거든요.
네. 취소.
그리고 성대가 가스 자체를 빨리 팠기 때문에 가스 보유량도 많고, 자, 민철이는 이제 two hatchery가 빠르다는 이점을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입구 쪽 막아놓으면서 본인은 안쪽에서 뭐 드론 하나씩 추가해가면서 테크 싸움으로 이제 넘어가겠다라는 생각이고, hatchery가 twin hatchery고요.
근데 two hatchery도 큰 타이밍 차이는 안 나고,
선택된 게 결국은
예.
네.
대부분 저 앞마당을 어떻게든 지키려다가 꾸역꾸역 막아내려다가 지는 저 선수들, 이게 취소하더라도 막기 힘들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냥 뭐 이제 좀 후발링을 찍어서 이제 좀 링 압박을 하면서 어떻게 따라가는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진짜 민철이가 이기려면 링 활용도밖에 없어요.
네.
링 활용을 잘해줘야 돼요.
입구 막아 두 번의 이후에 다음 작전 좀 이어나가고 있어요.
링 활용. 근데 일단은 언덕 위에 좋은
예.
lair 두 완성됐고, 자, 바로 추가 건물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포지션을 성대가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가스량에서 조금 더 앞설 수밖에 없는 김성대 선수.
언덕 위를 뚫을 때 최대한 손해를 안 보면서 뚫긴 해야 돼요. 근데 포지션 너무
lair도 좀 빠르죠.
네.
좋아가지고,
저글링으로 입구를 막아두고 있고, 하나 지금 여기서 낚는 플레이.
네.
자, 그래도 성대도 이제 상대방의 링을 계속 찍는다 봤기 때문에, 자,
저글링의 숫자 자체를 눈으로 좀 확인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숫자를 맞춰야 되나 이런 걸 지금 확인하기 위해서 저글링 하나가 들어가서 슬쩍 모습을 보여줬고, overlord가 이제 도착을 했기 때문에 상대방의 테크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눈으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죠.
잘 막아줘야 돼요. 저거 숫자를 맞춰서. 근데 일단은 뭐 앞마당 two hatchery 지어야겠죠. 그래도 짓기는.
네, spire 차이 납니다.
자, 이제 오버가 도착했기 때문에 조금 더 눈에 이제 정보를
이제 올렸어요.
여기서 저글링을 확 이제 그러니까 mutalisk를 쓰는 것이 아니라 scourge를 우선적으로 뽑아가면서 상대방의 본진 병력 제압해놓고 저글링 밀고 들어가는 이런 형태의 공격 패턴도 나올 수가 있고요.
확실히 파악을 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 건 성대예요. 왜냐면 spire 자체 타이밍이 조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제 좀 민철이는 일찍 오버를 뺐고,
김민철 선수 입장에서는.
성대는 좀 더 봤다는 거.
네.
그 차이점이 살짝 있긴 해요. 자, 여기서 이제 민철이 오버가 뚫렸을 때 링을 한 타임이 더 찍어가지고
이제 대치 상황이 계속 들어갔어요, 두 개.
네.
최대한 링을 이용한 플레이 해줘야 돼요. 지금 드론 한두 마리 더 많아도 더 승부에 영향 끼치는 건 없거든요.
저글링을 자, 두드리면서 이 빈틈을 좀 만들어냈고 그 타이밍
어쨌든 간에 원가스기 때문에
예.
좀 이용해서
원가스 뮤탈은
지금 larva를
두 개
한정적이라서
또,
빠져나갔어요.
링을 좀 더 찍어서 언덕 위에 뚫어내면서 그죠?
또 아껴야 되는 그런 상태여서
플레이는 좋아 보여요.
일단 그 spire가 완성될 때, 자,
네.
자, 아래쪽이
완성될 때쯤 scourge 찍으면서 저글링으로 일단 돌파를 해서 상대가 앞마당을 지금 찍고 있으니까 양쪽을 흔들겠다라는 생각인데 이런 플레이 진짜 잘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는 뚫고 가도 이미 뮤탈이 나오는 상황이 되긴 해요. 이 투링이 중요한데, 아, 투링으로 아무것도 못했네.
예, 지금 larva를 아껴야 되는 그런 타이밍에 저글링이 와서요.
이러면 이제
네.
자, 저글링을 찍을 수가 없었죠.
성대는 이 저글링을 막아주면서 뮤탈 드론, 뮤탈 드론 하면서 뮤탈 스커지, 뮤탈 스커지 드론 하면서 투가스만 확보하면 이긴 상황이 나와요.
그렇죠. spire 완성되는 타이밍에 모두 다 지금은 저글링으로 펑퍼죠. 저글링으로 우선 쪽으로 지금 달리고 있죠.
왜냐면 이제 민철이도 3가스를, 아니 뭐야, 3해처리 지을 만큼의 드론 숫자가 안 되기 때문에 결국 수비만 하고 있으면은 성대가 이기는 상황이 나오긴
김민철이 지금 앞선 것은 저글링 숫자 또 hatchery 두 개가 먼저 완성됐다는 건데, 자, 이게 활용하기가 또 쉽지 않죠.
오, 활용하려면은 저글링을 계속해서 앞마당과 본진 쪽으로 들여보내면서 뭔가 mutalisk가 한 군데에서 수비 못하도록.
하거든요. 자, 지금 민철이는 양방치기밖에 없어요. 근데 양방치기라 해도 본진 쪽이 안쪽이라서,
아, 이거 때려놓은 거 찾는 겁니다.
와, 잡아요.
잡았어요.
아, 그래도 하나 잡은 거 정말 다행이긴 해요. 하나 차이 정말 커요, 저저전은.
자, 그래서 지금 정리가 됐습니다.
네.
예, 자, mutalisk가 살짝 빠지는 그 타이밍을 노려서 저글링을 난입시킨다거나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흔들리지 않고 mutalisk가 쌓이게 되면 scourge가 거의 무용지물 되는 그런 순간이 와서요.
자, 민철이는 이제 만약에 반대 위치였으면 본진과 앞마당을 동시에 타격하기 정말 좋은 위치인데, 반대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자, 양방치기밖에 없어요.
그렇죠.
지금 이거는 어떻게든 흔들고 흔들고 흔들어가지고 틈을 만들어야 돼요.
이거 지금은 저글링이 희생을 감수하고라도 들어가는 거는 이 뮤탈이 떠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금은 들어가서 지금은 상대방을 양쪽에서 지금 흔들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이 링이 들어간 것도 앞마당을 치기 위한 링 난입이에요. 그죠? 정신없게 하기 위한 플레이죠. 이러면서 자기 뮤탈리스크 모으고,
네. 앞마당에서 가스통이 돌아가기 시작을 하면은 뮤탈, 그러니까 가스 차이가 나기 때문에 결국 공격이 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민철이도 드론 또 한 마리 잡았기 때문에 드론 좀 째면서 앞마당 3해처리 지어도 따라갈 만해 하긴 해요, 지금.
scourge가 추가되면 드론 한번 더 잡는 플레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뮤탈을 따라가야 되는 이런 입장에서 김민철 선수는 계속해서 저글링을 많이 아니라 나갈 때쯤 보내고 나갈 때쯤 보내고 그리고 그 밑에서 시야에 저글링 이만큼 있다는 거 보여주면서 나오지 못하도록 시간을 좀 벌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성대도 드론 좀 죽으면서 앞마당 가스를 좀 못 따랐거든요. 그리고 좀 근데 여기서 차이가 뭐냐. 성대는 링발업을 안 했고, 민철이는 링발업을 했어요. 그 말이 뭐냐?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저글링 압박이 없었다면은 강제로 와서 scourge를 뽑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었었거든요.
가스 100이 차이가 난다는 소리예요. 가스 100을 보면은 민철이는 뮤탈 숫자가 하나 더 적을 수밖에 없고, 성대는 뮤탈 더
예,
네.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한마디로 저글링으로 상대 mutalisk를 강제로 컨트롤을 해주면서 상대 mutalisk를 모았습니다.
이러면은 성대가 먼저 올인을 가도 돼요. 앞마당에 있는 상황이지만 먼저 올인을 가도 되는 상황이긴 해요.
그렇죠. 지금 오징어링으로 여기서 손발을 좀 묶어놨거든요.
예. 자, 일단 뭐 상대방이 날아온다면 mutalisk 그리고 scourge를 통해서 좀 scourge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해주면서 한 대 한 대씩 때려주고 mutalisk가 마무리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싸우는 것을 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챔버 민철도 지금 최선의 선택을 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상대방이 러쉬가 올 때 뮤탈리스크를 빼놨다가 본진 스포를 이용해서 막으면서 자기는 털겠다, 드론을.
그렇죠. 그리고 본진 안쪽이나 뭐 이런 쪽에 수비를 좀 강화하면서 드론이 부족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자극하면서 뭔가 자신을 가난하게 만들어 놓고 mutalisk를 따라오려고 하는 상대방에 좀 대응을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이거거든요. 무조건 그거밖에 없어요, 지금. 근데 성대도 본진 안쪽에 성큰까지 지으면서 그냥 안전하게 플레이해버리네요. 투가스 파면서.
그리고 가스 차이를 벌리면서 이제 scourge 다수로 이제 공격 오는 상대방의 mutalisk를 막아내겠다 이 생각이거든요.
자, 이거 민철이는 무조건 이거 소위 말하는 뽀록 싸움밖에 없어요.
오!
뮤탈 뒷방 지금 정면 싸우면 안 되거든요. scourge 차이 많이 나서.
자, 여기서 살짝 맞닥뜨렸습니다.
네.
자, 바로 뺐고요.
mutalisk는 주력이라기보다는 시선을 끌어놓고 저글링으로 들어가서 상대방을 테러하겠다는 생각인데 멀리 나가면 안 됩니다.
링도 같이 와야 돼. 링도. 링으로 먼저 시야 밝히고 scourge 먼저 따다닥 찍으면서 하면 모르겠는데,
앞마당과 그다음에 본진 주변에서 계속해서 잃었었던 병력을 복구하고 앞마당 쪽을 가스통을 앞마당 쪽에서 돌리려면은 병력이 멀리 나가서는 안 돼요.
그래도 아직 성대가 two가스를 파고 있는 상황은 아니어서 좀 기회가 있긴 있어요. 아직 two가스를 파고 있는 게 아니라서 one가스 아!
자, 중간에 scourge 한꺼번에 사라졌고요.
자, 여기서 여기 왔을 때 ling 다시 앞마당.
수비로 생각하긴 하지만 지금은 저글링이 포함된 김민철 선수라서 야,
그렇죠.
자, 앞마당 오고
연합된 공격, 예, 나눠서
예, 여기에서 이렇게 치고 빠지고 scourge 다수가 지금 줄어들었기 때문에 테란은 안전하게 하고 앞마당에는 저글링으로 상대방이 가스통을 활용하지 못하도록 앞마당 두들기고 빠지고
지금 아직 기회 있어요. 그래도 one가스라서 아직 모르긴 몰라요. 앞마당 hatchery 깼을 때 여기 오면 또 ling 가고.
예.
멀티태스킹이 지금은 생명입니다.
그렇죠.
진짜 민철이 이거에 목숨 걸어야 돼.
가만히 내버려두면 앞마당 가스 먹게 되고 결국 지게 된단 말이에요.
이거 아니면 안 되거든요, 지금. 뒤잡히면
그렇죠. 뒤잡혀요.
네.
자, 뒤를 내주면서 자, 저글링으로 어떻게든 자, 이득을 봐야 됩니다.
미래가 없는데?
그렇죠.
아, 이러면 안 돼.
자, mutalisk 잘 따라잡았고요.
아,
요거만 지금 멀티태스킹만 잘 막아내게 되면은 지금 회피전 싸움에서는 가스통을 하나 더 쓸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한데, 자, hatchery
hatchery 깨면은,
자, 김성대.
지켰어요. hatchery 지킬 수 있어요.
네, 깨지지 않았습니다. 오.
예, 깨지지는 않긴 하지만 어쨌든 상대방의 mutalisk를 다 죽여놓은 상태라서요.
이러면 졌어요. 왜냐면은 방금 mutalisk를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죠.
예, 자, 이제 조금만 더 버티게 되면 오히려 예, 병력이 적은 김민철 선수가 공격적으로 응원해서 나가야 됩니다.
성대가 드론을 쬐 수 있는 시간을 번 거예요. 그러면 two가스를 할 수 있는 드론을 보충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자, 여기는 spore colony 하나가 지금 완성되어 있는 상황이 mutalisk 계속 늘어나죠.
자, mutalisk 숫자가 많이 차이거든요. 그럼 드론 쬐 수 있어요. 이렇게 드론이 나오면은 당연히
네, 앞마당 쪽에서
예, 조금씩 가스 채취가 돼요.
two가스가 먼저 할 수 있는 거는 성대고, scourge도 꼼꼼하게 상대 본진에 spore가 박혀있다는 걸 봤기 때문에 굳이 mutalisk 안 날라고 앞마당 sunken 하나 지어서 ling을 양방치기, 그리고 앞마당 hatchery만 안 깨지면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앞마당 sunken 하나 짓고, 자,
예, 본인이 잡은 만큼의 그 병력 잡은 만큼의 드론을 또 충원을 하면서 결국 상대방의 hatchery를 계속 테러하려고 노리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저글링이 붙지 못하도록 상황을 만들어주고 드론 충원하는데도 지금은 성공을 했습니다.
네.
수비.
방어타워 공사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서둘러도 계속 이제 김민철 선수는 서둘러야 됩니다.
그리고 scourge는 상대방 mutal 숫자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본진 쪽 돌아오는 거 수비하기 위한 시야 고정.
mutalisk로 본진 앞쪽으로 상대방을 끌어들이고 저글링으로 앞마당 아까 때리던 거 마저 때리는 이런 방법을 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김성대가 움직이질 않고 있으니까 병력을 계속해서 틈을 만들기가 조금 어려워 보이긴
네.
예, 전면전은 사실상 불가능하고 저 뮤탈도
하는데요.
자, mutal 빠질 수밖에 없는데 이때 앞마당 깨야 돼요.
상대방 뮤탈에 피가 안 잡히는
자,
민철이
선에서 시간을
앞마당
ling 점사로
끌죠.
hatchery!
깨면 기회가 있을 수도 있어요.
Hatchery!
지금 원해처리도 7척이기 때문에
앞마당 hatchery 깰 수 있어요. 깰 수 있어요. 깰 수 있습니다.
깨요, 깨요.
깨긴 깼어요.
깼어요.
그래도
네.
오!
이러면 기회가 있긴 있어요.
자, 하나 깼습니다.
왜냐하면 성대도 영러시는 못 가거든요.
자, 그리고 본진 안쪽으로 mutalisk 들여보내면서 hatchery 깨는 데는 성공을 했고 앞마당을 지키기 위해서 sunken colony 하나까지 설치를 했는데 워낙 많이 두들겨 맞았기 때문에 결국 상대방에게 테러를 당해서 깨졌습니다.
성대도 영러시는 못 가는 게 spore가 있기 때문에 영러시는 못 가요. 그래서 성대도 지금 그냥 드론 쬐면서 다시 앞마당 재건해야 되거든요. 자, 민철이도 이거 운영하겠다는 뜻이에요.
네.
지금 앞마당 깼기 때문에 hatchery 숫자의 우위를 바탕으로 앞마당
hatchery 하나 좀 파괴됐고, 자, 그렇다면 이 앞마당 쪽에서 가스 채취가 좀 안 되죠.
예.
가져가면서 뭐 spore 운영, 그리고 이제 앞마당 완성될 때까지 mutal 최대한 돌리면서 러시 못 오게 하고 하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지금.
앞마당의 가스 채취는 좋았지만 그동안에 있어서 이 공중전의 그 가스 소모량, 김민철 선수가 지금 공중유닛이 꽤 잡힌 상태라서 같이 먹어서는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근데 이게 mutalisk 다 뺄 거면은 본진에 two spawn을
네.
그리고 형태 뭐 추가 확장은 아직 가져가지도 못했고, 자, 본진 안쪽에서 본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지어야 돼. 민철이도 one spawn은 좀 부족해요. two spawn을 지어줘야 됩니다. 이거는 mutalisk 다 뺄 거면은.
네, 드론은 거의 이제 본진 안쪽에서는 비슷한, 그리고 이제 김성대 선수가 하나 정도 많은 이런 상황이 됐고요. 바깥쪽에 나가 있는 이 제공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떠다니는 overlord를 지금 찾으면서 후에 좀 영향을 주고 지금 걸렸죠.
그래서 빼지 않아서 아직 two spawn 안 찍고 있는 상황이죠. 몰래 멀티, 제가 몰래 멀티 시도하려고 하네요. 일단 몰래 멀티 시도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나가다가.
왜냐면은 지금 몰래 멀티를 하면은 되게 좋은 게
네.
하나 들어와서 타이밍 보죠.
뭐냐, 성대는 one hatchery이기 때문에 ling과 mutal 동시에 안 나와요. ling mutal 그리고 드론이 안 나오기 때문에 몰래 멀티를 했을 때
그래서 할 필요가 없다.
네.
이점 뭐냐, mutalisk가 저기 깨러 오면은 자기는 상대가 spore가 없기 때문에 자기는 mutalisk가 상대방한테 가고 저 멀티 버리고 드론 피해를 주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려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몰래 지금은 자원고 찾아서 몰래 hatchery를 피면서 상대가 쪽을 체크하지 못했을 때 two가스를 활용해서 공격을 내겠다.
왜냐면 동선을 넓게 하면 넓게 할수록
생각인데요. 김민철 선수는
네.
무조건 민철이가 유리한 싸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멀티 멀리 가져가는 거예요.
앞마당을 썰어주고 계속해서 쫓아내야 됩니다.
지금 다시 hatchery 공사 올리고 있죠.
네.
가스통이 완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네, 다시 한번 테러하기 위해서 12시에 병력이 모여있네요.
자, 지금 성대가 좋은 상황이긴 해요.
공중은 이미 꽉 잡아놓은 상태라서 scourge를 자유롭게 지금 정찰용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왜 좋은 상황이긴 하냐면은 어쨌든 민철이가 two hatchery긴 한데 one가스고, 그리고 성대가 앞마당 hatchery 깨졌지만 드론이 심각한 타격을 입은 건 아니고 sunken colony가 있고 앞마당에
저글링 위치 또 몰래 확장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주면서 이게 mutalisk가 너무 날아갔는데 뭐 빈집을 당한다거나 이런 사건들만 없으면 됩니다.
네, 방어타워 하나 끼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본진 안쪽으로 올라가는 사인을 주고 본진 안쪽까지 멀리 공격을 오니까 저글링이 그냥 또 내려오죠.
민철이가 3 hatchery가 완성되기 전까지는 딱히 뭐 유리하다고 볼 수 없어요. 근데 이제 mutalisk 숫자가 뭐 어디가 맞냐가 중요한 건데 지금 뭐 성대가 밀려 보이진 않거든요.
mutalisk로 그냥 시선만 끌어주고 본진 안쪽에서 수비한다 생각하고 저글링으로는 앞마당 테러.
저는 또 가요, 또 가요, 또 가요.
네, 자 hatchery 짓고 있는데 mutalisk가 근방에 있었기 때문에 자
자, 이건 뭐 sunken도 있고 hatchery가 완성되고 있기 때문에 뭐 깨지진 않아요.
아, 이거 Scourge
일단은 쫓아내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게 안 잡히는 뒤통수 진짜 약간의 차이로 이게 잡혀버리면서 또
아, 이거 민철이가 많이 힘들어졌다. 방금 또 한번 좀,
아, 뒤통수!
엄청난 피해.
아, 이거 많이 힘들어졌다 이제는.
따라붙고 있는 김성대.
예.
아, 쿠션에 잡혔어요.
잘 따라왔는데 방금
아, 이게 또 저글링들이
다섯 개로.
한번 실수로 인해서 많이 기울었네요 이거는.
소비가 됐기 때문에 뒤통수 맞으면서 뒤로 돌아올 수밖에
아,
네, 뚫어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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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버리네요.
없었고, spore colony 테러! 네.
김성대.
아, 신났죠, 김성대.
spore를
가
와, 이게 저전원에서
박으면서 그냥 10시 멀티 패스만 two spore를 박으면서 mutalisk 돌린 다음에 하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자, mutalisk 차이가 좀 나기 시작을 했었고, 다 터졌습니다.
자, 김민철 잡아냅니까? 이번에 들어가서
아, 이거는
자, spore colony가 없기
이병
예.
때문에, 자, mutal 차이 나죠?
제재
GG!
GG.
와, 진짜 단판 저저전을 모르는 거야 아무도.
김성대가 해냅니다. ASL 최초 올라와서 김민철 선수 잡아내고 16강 진출을 확정짓습니다.
진짜 이거는.
네, 정말 주목을 많이 받았었던 김민철 선수를 상대로 김성대 선수가 ASL 첫 진출에서 royal road의 가능성을 이어갑니다.
어? 약간 작년에 도재욱 같은 느낌인데? 아, 작년에 AS 시즌4의 도재욱 같은 느낌인데 이거?
네, 자, 이번 시즌 처음으로 ASL 올라와서 가장 강력하고 좀 어려운 상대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김민철 선수를 잡아냈어요.
예, 진짜 저도 저는 모릅니다. 아, 저는 최약체로도 불렸던 김성대 선수가 그 강자로 여겨졌던 김민철 선수를 저저전에서 이렇게 꺾어내네요.
네, 잡아내면서 16강에 올라가고 이번 시즌 다크호스로 이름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김성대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ASL 시즌5 24강 2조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16강 진출을 확정지은 김성대 선수와 함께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4년여 만에 방송 경기였거든요. 와, 이렇게 또 ASL 첫 진출 만에 또 본선 16강에 진출하신 소감은 어떠세요?
우선 옛날에 현역 때는 긴장을 엄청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 오히려 그때보단 전혀 긴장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승자전 때 솔직히 좀 많이 유리한 경기였는데 실수해가지고 질럿에 털리고 좀 많이 좀 기분이 안 좋았는데 그래도 올라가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이 변현제 선수와의 승자조 경기에서 질럿에 많이 휘둘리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좀 예상치 못한 공격이었나요?
아니요, 처음에 질럿 찌르기를 너무 잘 막아가지고 상황이 진짜 많이 좋았는데 이제 3멀티 쪽에 sunken 쪽 심시티를 해놨는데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다 들어와가지고 조금이라도 제가 링 한 개라도 세워놨으면 꼼꼼히 했으면은
아이고.
네.
뚫릴 일은 아니었는데 그래가지고 너무 아쉬웠어요.
이 마지막 경기 저저전에서는 사실 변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 김민철 선수 이 빠른 앞마당까지 정확하게 좀 예측을 하시면서 경기를 풀어 나가시더라고요.
우선 솔직히 처음에 경기 이제 민철이 형 기다릴 때 왠지 민철이 형이 저한테 12합을 할 거는 같았어요. 근데 서치를 먹혀가지고 지면 안 되는 게임이었는데 또 이제 여러 판단 실수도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앞마당 깨지고도 힘들었는데 이제 민철이 형이 한 번 더 뮤타를 와가지고 죽어주는 바람에 마지막에 끝났는데 만약에 안 그랬으면 좀 경기 다시 힘들어졌을 것 같아요.
오늘 김성대 선수가 예상한 대로 경기가 순조롭게 잘 풀려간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은 24강에서 이 김성대 선수의 그 화려했던 defiler를 좀 못 본 게 내심 아쉬울 것 같아요. 16강에서도 볼 수 있을까요?
우선 테란이 거의 없어가지고 테란전에서는 힘들 것 같은데 이제 토스전에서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우선 오늘 개인적으로 무조건 2승 진출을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민철이 형이 그리고 저그 중에서 지금 거의 제일 잘하고 있어서 같이 올라가고 싶었는데 뭔가 제가 저그 대 저그로 떨어뜨린 것 같아서 좀 그렇고 그냥 16강에서 좋은 경기 하고 싶습니다.
네. 네. 16강에서 혹시 꼭 만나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또 이번에 처음 ASL 진출이시니까 많은 분들이 좀 주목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선수 있으세요?
지금 솔직히 막 만나고 싶은 선수는 없고 솔직히 영호랑은 좀 높은 데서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옛날에 뭐 팀킬 16강에서도 해가지고 많이 지고 해가지고 영호 같은 경우는 높은 곳에서 뭐 그런 꿈은 있는데 막 16강에서 만나고 싶은 선수는 없는 것 같아요.
자, 로얄 로더의 가능성을 남겨뒀다고 또 중계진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김성대 선수 마지막으로 16강에 임하는 각오까지 들어볼게요.
우선 뭐 게임 뭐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로얄로도 막 이런 느낌은 없거든요, 사실. 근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전역한 지 얼마 안 되고 빠른 기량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ASL 최선을 다해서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노력의 결실을 오늘 맺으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24강 2조에서 두 번째로 16강 진출을 확정 지은 김성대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의 경기 결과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ASL 시즌5 24강 그룹 2의 대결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변현제와 김성대 선수, 이 두 선수가 예상을 뒤엎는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네. 그렇습니다. 뭐 변현제 선수의 플레이는 빛나.